안녕하세요. 발표 시작할게요. 어, 저는 일 학기 때 꼬꼬 프로젝트라는 프로젝트를 했는데 프로젝트 개요를 설명해 드릴게요. 기간은 저번 학기 이월 달부터 지금까지 하고 있고, 닭장 위치는 귀농귀촌 앞에 땅에서 하고 있고, <laughs> 닭은 열한 마리가 있었지만 한 마리가 죽었어요. 도와준 사람은 병덕쌤이랑 병설쌤이에요. 꼬꼬 프로젝트의 목표는 계란 팔아서 돈 벌기, 닭 키워보기, 닭 죽이지 말고 키워보기고, 성공한 것은 돈 벌기랑 닭 키워보기를 성공했고, 실패한 거는 닭 죽이지 말고 키워보기예요. 느낀 점은 닭을 키우는 건 귀찮고 닭은 시끄럽다를 느꼈어요. 어, 사진, 사진 이렇게 있어요. 어, 수익이랑 지출은, 수익은 십오만 오천 원을 벌었고, 지출, <laughs> 지출은 육만 오천 원을 벌었어요. 이 학기 목표는 꼬꼬 프로젝트를 더 열심히 하기, 운동하기, 돈 조금만 쓰기, 오토바이 면허 따기, 학교 오토바이 타고 오기가 있어요. 끝이에요.
네, 동하에게 질문과 코멘트 해주실 분? 경웅이?
저는 동하가 중학교 때 논문으로 닭을 키우는 걸 했다 해가지고 그때 닭을 두 마리 빼고 다 죽였다는 소리를 들어가지고 이번에 키울 때도 걱정을 되게 많이 했는데 동하가 은근히 또 이런 책임감을 얻게 되면은 되게 부지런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을 봐가지고 정말 좋았어요.
네.
네, 동하 사랑해요.
네, 찬우, 찬우 먼저 하고 할게요.
어, 동하가 중학교 때 닭 스무 마리 키웠는데 다 죽었다 해가지고 그때 다시 키운다 했을 때 좀 많이 불안했었거든요. 근데 잘하고 돈을 생각보다 많이 벌어서 좀 부럽기도 한데 동하가 닭 키우고 이제 에스엔에스에 홍보를 했어요. 꼬꼬 프로젝트라고. 근데 거기에 닭, 닭 사진을 올렸는데 부산 맛집, 서울 맛집이라고 해시태그 해놓은 거는 좀 그래서 홍보를 이제 좀 하더라도 좀 다 잘했으면 좋겠어요.
네.
다음 태희?
잘 모르겠어요. 네.
네, 찬우.
그 이번 학기에 꼬꼬 프로젝트를 하시면서 닭을 키우셨잖아요.
네.
근데 이제 학교에 다니시면서 매주 치킨을 드셨는데 그 굉장히 치킨을 거의 매주 드시는 거 봤는데 그 굉장히 프로젝트와의 의도와는 굉장히 좀 약간 모순된 행동이 아닌가 싶어서 그거에 대해서 <laughs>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치킨 키운다고 닭 먹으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어쨌든 모순은 좀 아닌 것 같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치킨 많이 드세요.
네, 지환이.
네.
네, 다른 질문과 코멘트 받겠습니다. 준혁쌤?
네, 어, 제가 듣기로는 나중에 유정란 농장 같은 거 해보고 싶다.
아, 그게 끝났어요.
아, 안 하고 싶어요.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 그 집, 그 빼고요. 그러면 계속 닭 키우기를 그래도 다음 학기에도 하시잖아요.
네.
그런데 발표에서는 그런 게 잘 안 느껴져서 질문을 드리는 건데, 내가 좀 이게 굉장히 흥미가 있고, 내가 좀 발견된 재능이 있고, 내가 이걸 하니까 좀 뭔가 깊은 어떤 성향이 발견된 게 있다. 그러니까 계속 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아, 내가 이걸 계속 할 수 있는 동력은 어디서 나올까를 생각해 보면 그런 거 아닐까 싶어서.
돈에서 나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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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러면 all, only, only money예요. Only money. 그러면 제안을 드립니다. 다음 학기 하실 때는 아무에게도 도움을 받지 마십시오. 완전히 혼자 자력으로 하는 겁니다. 어떠세요?
네.
그래야 돈을 제대로 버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 많은 분들이 도와드렸잖아요. 그죠?
네.
그죠? 그러지 말고 다음 학기는 진짜 온전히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 제대로 하는 거죠. 예. 파이팅입니다.
네, 선혜쌤?
저는 잔소리 할 겁니다. 그 이 학년들 지금 해외이동학습 다녀오시고 이제 이 학년 이 학기를 바라보고 있는 시점에서 어, 발표를 요 정도로 준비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좀 귀찮아서. 그리고 회의동 얘기 별로 할 게 없는 것 같아서.
그 사실 저희가 기말 발표가 한 학기 뭐 이렇게 생활들 마무리하면서 본인의 그런 성장 지점이라든지 이런 것들 돌아보는 발표잖아요.
네.
그쵸, 동아야?
네.
네, 그래서 다음 학기에는 어, 정말 동아의 진심 어린 얘기가 담긴 정성스러운 이야기를 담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본인도 아실 거예요, 그죠?
네.
네. 그래서 우리는 동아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고요. 물론 우리 동아가 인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형들이 이런 발표도 잘 들어주고 누나들도 코멘트도 많이 해주는데 어, 그래도 동아 이야기를 조금 더 진정성 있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태쌤?
아, 발표 잘 봤습니다. 그 닭들 이야기를 좀 바- 해봤으면 좋겠는데 다음 학기에는 그러면 돈이 동아리를 움직이는 아주 중요한 에, 그거라고 하는데 다음 학기에는 어느 정도 돈을 벌고 싶은지. 그다음 두 번째는 어, 닭을 지금 몇 마리 키우고 있죠?
열 마리.
열 마리 다 구분이 돼요?
아니요?
안 돼요?
네.
아, 난 될 줄 알았는데. 그럼 닭들이 다 돈으로 보이는 그런 거예요? 아, 오케이. 그럼 이 학기 계획을 좀 더 디테일하게 비전 있게 이야기 좀 해주세요. 이 학기 비전.
네?
얼마를 벌지, 그럼 닭을 몇 마리 정도 하면 할지 뭐 이런 거 이야기 좀 해주세요.
닭은 열 마리 정도 더 키울 거고요. 돈은 한 삼십만 원 벌 거예요.
음, 네, 꼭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른 질문과 코멘트. 혜인이?
어, 저는 방송으로 돈을 열심히 벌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저는 방송 보려면은 막 난리치고 막 아 당연히 그림 그려야 돼 그, 그려줘야죠 하면서 막 완전 굽신굽신거리면서 하는데 되게 프로젝트 하는 거를 재미있고 어 물론 그, 그 하는 거에 힘, 힘든 과정이 있겠지만 그래도 뭔가 아 나는 돈을 벌고 있다라는 느낌이 확 오게 일하는 것 같아서 되게 부럽기도 하고 어 제가 학교에 이런 프로젝트를 하고 있다는 거를 알려줬으면 그 몰랐어서 저는 어 빨리 알려줬으면 제가 계란을 좀 사서 좀 먹어 먹으면서 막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학교에 조금 이런 일이 있으면은 프로 간단하게 알림이라도 해서 내가 이런 걸 팔고 있으니까 어 많이 사달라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예원이?
어, 닭한테 주는 사료는 유기농인가요?
잘, 잘 모르겠.
그러면 지엠오를 쓰는 사료일 수도 있는 거네요.
네.
그러면은 이 꼬꼬 프로젝트가 뭔가 사람들한테 홍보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어, 잘 모르겠.
다음 학기 때는 좀 더 뭔가 이제 팔릴 만한 거를 어떻게, 어떻게 하면 잘 팔릴지 좀 더 고민을 하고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은 삼십만 원보다 더 벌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다음 학기에도 잘해보세요.
네.
네, 또 다른 질문과 코멘트 해주실 분, 영준쌤?
이야기를 한번 했었는데 그 하면서 도와주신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어, 동하가 그분들한테 발표 내용으로서 좀 고맙다는 이야기를 할 줄 알았는데 그 내용이 없어서 혹시 괜찮으시면 지금 이 자리에서 좀 고맙다고 이야기를 좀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서요.
네, 나중에 할게요.
나중에 네, 꼭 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네, 다른 질문과 코멘트, 문경이요?
아, 제가 한나쌤한테 들었는데 동화 키운 달걀이 그렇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하나 사 먹어보고 싶은데 한 개에 얼마 정도예요?
사백 원이요.
네, 나중에 사 먹으러 갈게요.
네.
와, 낱개로 계란 파는 건 처음 보네. 또 다른 질문과 코멘트 해주실 분? 네, 그러면 동화 소감 듣고 마칠게요. 네, 여러분 지금 다시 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지금 쉬시고 삼십 분까지 다시 올라와 주세요. 네, 너무 지금 너무 처져가지고 한번 쉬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다 잠 깨고 오셔야 나가세요.